샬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매 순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의 노예로 살다가 약속의 땅으로 가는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인구의 수를 조사했죠. 이 광야의 여정을 잘 통과하기 위한 준비 절차였습니다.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인구 수를 세어보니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나 되었습니다. 계수되지 않은 사람들의 수까지 합쳐보면 엄청난 인원이 됩니다. 이 많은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광야는 길이 만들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아스팔트와 같이 평탄한 길도 아니었습니다. 가로등이 있어서 밤에도 갈 수 있는 곳이 아니고 뜨거운 햇빛을 막아줄 장치 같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만 걸어가는 것, 이것 하나가 살 길이었습니다. 그래서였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정을 생각해보면 순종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군사의 수를 동역자들과 함께 세는 임무를 완수했죠. 이유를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이 많은 숫자를 세어야 하는 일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건강한 공동체는 순종의 공동체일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자신의 소견대로 움직이던 사사시대의 사람들을 떠올려보면 그들은 항상 넘어지고 쓰러졌습니다. 분열되고 흩어졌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종으로 움직이는 공동체는 단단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며 행동하는 공동체는 건강해집니다. 우리가 가정만 생각해 보아도 자녀가 순종하지 않는 가정은 아픔이 곳곳마다 일어납니다. 눈물이 일어납니다. 단절이 일어나죠. 그러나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고 서로서로가 화평할 때에 그 가정은 건강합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순종으로 단단해지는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이 순종을 뛰어넘어서 한마음이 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각 지파의 리더들이 자신의 지파를 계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수는 크고 작음이 편차가 컸습니다. 세상에서도 교회에서도 규모의 크고 작음에 따라 위축되기도 하고 교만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정직하게 보고합니다. 자기 지파의 수를 늘리지 않았습니다. 지파의 리더들이 자신들의 힘과 능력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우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모두 합쳐 얼마인가? 바로 교회는 우리입니다. 한마음입니다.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죠.
비교하기 시작하는 공동체는 미래가 없습니다. 갈등이 일어납니다. 분열이 일어납니다. 비교는 건강을 가져오지 않습니다. 부러움과 시기와 질투를 가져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은사도 다르고 성향도 다릅니다. 그러나 한 명 한 명이 우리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사용하기 시작하십니다. 우리 순종하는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나보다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걷는 이 길이 광야보다 더 힘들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언제 이 길이 끝나나 근심과 걱정에 매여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빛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드러내기보다 우리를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한마음으로 순종하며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시고 매 순간 기도해야 하는 그 일에 하나님을 찾고 뜻을 구하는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